오늘 교회 창립 18주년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주간에 지난 18년간을 잠시 좀 기도하면서도 돌아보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한마디로 다른 말 한마디 필요 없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소이다라는 고백하는 시간을 제가 가졌습니다. 모든 순간순간들을 돌아볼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은혜를 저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제가 중국에서 선교사로 이렇게 섬기는 중에 전혀 계획도 없이 없고 한 치 앞도 모르는 저 갑자기 목회를 하나님께서 하도록 인도를 하셨습니다. 첫 예배를 드리면서 전한 말씀이 오늘 말씀 읽겠습니다만 사도행전 13장 1절로부터 3절 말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한 기억이 납니다. 13장에 나오는 그 안디옥 교회와 같이 열방을 선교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를 했었습니다. 말씀과 성령 두 날개로 날아오르는 건강한 교회로 세워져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선교사로 직접 헌신을 하고, 교회에 남는 사람들은 선교사로 나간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물질로 뒷바라지하면서 그들이 영적으로 지쳐서 돌아왔을 때 바로 재충전할 수 있도록 뒷바라지하면서 섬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뜻으로 말씀을 전했고, 그것이 저의 또한 소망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를 파송하고 그들을 뒷바라지한 안디옥 교회와 같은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라는 기도를 한 기억이 납니다. 이 소망은 아직도 저희 마음속에 품고 매일 새벽마다 제가 기도를 하고 있고, 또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저는 믿습니다. 네. 우리가 잘 알다시피 교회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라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예수님께서 세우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믿음의 공동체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또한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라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은 인간을 위한 그런 어떤 모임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 뜻에 순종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놀라우신 아름다운 덕을 증거하는, 선포하는 일이 바로 교회가 해야 할 일이다. 그것이 존재하는 목적이다라고 저는 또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가, 우리 선한 목자 교회가 과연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져 가고 있는지 우리 모두가 점검해 보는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 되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 함께 기도하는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는 120문도에게 오순절 날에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성령을 받은 사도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거리로 뛰어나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3,000명, 5,000명이 예수를 영접하는 이 기적과 같은 사건이 일어난 것을 사도행전 1장, 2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성령에 사로잡힌 성도들이나 또 그 교회를 사용해서 이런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지 저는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이 많이 모이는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절대로 아니고 바로 성령이 역사하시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교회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안타깝게도 현대교회는 교회에서 성령이 역사하지 않는데도 전혀 깨닫지를 못합니다. 불감증에 걸려 있다는 것이죠. 오히려 성령 이야기를 하고 성령 충만 이야기를 하면 이단시하고 고개를 돌리는 것이 현대교회의 슬픈 현실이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나 교회에서 성령 하나님이 빠지면 예수를 부인하는 유대교와 이스라엘 백성과 전혀 다를 것이 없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교회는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라지만 하나님이 역사하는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 안에 살아가는 것은요, 100%가 다 성령의 역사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 보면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자가 한 사람도 없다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이렇게 예수 안에 살아가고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이, 이것이 100% 성령 하나님의 역사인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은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교제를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것, 이것 또한 우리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역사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성령이 함께하는 교회는 이 성령의 감동과 능력이 항상 함께 하신다. 성령이 함께하는 교회는 모이기를 힘씁니다. 또한 항상 감사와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성령 안에서 성도 간의 사랑의 교제를 나눕니다. 그것이 성령이 함께하는 교회입니다. 성령이 함께하는 교회는 모이면 예배를 드리고 또 모이면 말씀을 배우고 흩어져서 자기의 생활로 돌아가면 세워진 곳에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예수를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성도의 삶 전체가 교회에 나올 때나 집에 있을 때나 직장에 갔을 때나 비행기를 타고 갈 때라도 그 시간이 다 예배하는 시간이 되는 것이고 복음 증거하는 시간이 되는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오순절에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모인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초대교회 대다수의 성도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들은 율법에 갇혀서 외식하는 유대교에 길들어진 유대인들이 거의 다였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강팍한 자들이 성령을 받고 새롭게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한민국 조선 땅에 살면서 대대로 우상을 섬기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예수를 믿게 된 것이 우리에게 임한 가장 큰 기적인 것을 여러분들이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것, 저는 확실히 합니다. 내가 예수 믿는 것, 지금 특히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세워주신 이 강대상에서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이 놀라운 축복을 받는 것, 이것이 내가 이 땅에서 경험하는 가장 큰 기적인 걸로 믿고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한마디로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였다라는 것이에요. 성령을 받고 그들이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입니까? 거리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지 며칠 됐습니까? 겨우 50일에서 며칠 지난 바로 그날에 예루살렘 한복판에서 유대인들이 있는 그 한복판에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요, 이것은 우리가 감히 엄두도 못 낼 얘기입니다. 이것은 자살행위와 똑같은 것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렇지만 성령으로 충만한 베드로와 사도들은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다시 살아나신 부활을 증거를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베드로의 설교 내용을 한번 보십시다. 사도행전 오늘 읽었던 36장에서 38절, 사도행전 2장 36절에 38절 읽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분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여자의 후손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리로 오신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그리스도다. 그런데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지 않으니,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는 설파를 합니다. 감히 인간으로서는 생각지도 못하는 이 엄청난 내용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었던 것도 역시 성령 하나님의 역사 때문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성령으로 세워진 초대교회 성도들을 그들의 생활을 한 줄로 이렇게 묘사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는 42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씁니다. 아멘. 바로 이 모습이 우리 선한 목자 교회, 또 이렇게 축하하러 오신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가 회복해야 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예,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3,000명이 되었는데 바로 그들은 먼저 무엇을 했습니까? 사도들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다라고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체험하고 은혜를 체험한 사람은 무엇을 먼저 해야 됩니까? 말씀을 배워야 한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일을 하시는 성령님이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성령을 체험하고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말씀을 배우려 하지 않고 어떤 새로운 영적인 체험만을 계속 추구하며 사는 그런 신앙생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같이 감정에 치우친 그런 신앙생활은요, 뿌리가 없기 때문에 열매를 맺지 못한다라는 것이에요. 나무로 예를 들면 우리 신앙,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신앙생활의 뿌리와 같은 일을 합니다. 영의 양식을 빨아들여서 바로 그 가지들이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이 바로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는 신앙생활인 바로 열매 없이 잎만 무성한 나무와 같다라는 것이에요. 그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요란스럽고 아주 예수를 잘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작 그들 속에는 아무것도 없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성령이 함께 하지 않는 그런 빈 깡통과 같은 자들이다. 그러니까 그들의 삶은 성령으로 시작해서 육체로 마치는 그런 불행한 삶을 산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러나 이들과는 달리 어떤 사람들은요, 별로 눈에 띄지는 않고 화려하지는 않지만 그 사람과 교제하면 교제할수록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자꾸 예수님이 알고 싶고 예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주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과 대화하면 내 영이 자꾸 자꾸 예수님을 찾아가게 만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모두 주위를 둘러보시고 그런 분들이 있으시면 그들에게 커피, 빵 사주시고 맛있는 음식을 사주시면서 신앙의 동반자로 삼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을 살리시는 분들은 바로 그들을 통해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에요. 그들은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즐겨 순종하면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에 따라서 채우시는 그 하나님의 선물을 충만하게 누리며 사는 사람들이다. 말씀과 성령 이 두 날개로 균형 잡힌 신앙생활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에요. 성령을 경험해야지만이 예수님을 알고 예수를 믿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이 빠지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정말 빈 깡통이나 똑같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성령을 경험하는 단계에서만 계속 머물러 있다면 열매 맺지 못하는 쭉정이와 같은 그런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항상 여러분들이 되돌아보시길 바래요. 성령이 내 안에 오시면 성령은 반드시 반드시 우리를 바로 어떤 신비스러운 경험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는 것을 여러분들 꼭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게 하시고 내 안에서 영적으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예수님으로 충만해져서 영적으로 점점 자라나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2절에 보면 너희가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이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를 자라나게 하고 영적으로 성숙한 자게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역사로 함께 모인 초대교회 성도들은 누구에게서 말씀을 배웠습니까? 사도들로부터 말씀을 배웠습니다. 말씀을 누구에게 배우고 어디에서 배웠느냐가 우리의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것은 신앙의 정통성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단들에게서 말씀을 배우면 우리가 어떤 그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합니까? 바로 이단들과 똑같은, 나에게 말씀을 가르쳐준 이단과 똑같은 생활을 한다라는 것이에요. 초대교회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은혜로 사도들로부터 직접 말씀을 배웠기 때문에 그들의 말씀의 정통성에 대해서는 의심할 여지가 없다. 그렇다면 사도들로부터 배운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내용일까? 베드로와 스데반의 설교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면 그들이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가르쳤는지 우리는 쉽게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그들은 구약 성경의 말씀을 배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베드로와 스데반의 설교에는 구약 성경을 여러 군데서 인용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구약에 약속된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구약에도 약속한 성령 강림 사건을 연결시켜서 그 백성들에게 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들은요, 책을 읽고 요즘과 같이 책을 읽고 공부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직접 보고 듣고 체험한 것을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직접 자기들이 경험한 예수님의 말씀, 직접 육성으로 들은 예수님의 말씀, 그리고 그들의 직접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진 바가 된 예수님의 삶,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시고 부활하심에 대한 것을 가르쳤다. 아멘이시죠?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그 중에서도 무엇보다도 주님이 승천하시면서 말씀하신 바로 마지막 명령과 마지막 약속의 말씀을 그들은 쟁쟁하게 기억했고 성도들에게 가르쳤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너희가 성령을 받고, 전제 조건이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라는 마지막 명령과 너희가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올 것이야, 재림을 약속하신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성도들에게 전했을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직접 경험한 마가의 다락방에서의 성령 강림 사건에 대해서 생생하게 가르쳤을 것이다. 가르치면서 무엇을 강조했겠습니까? 너희들도 성령을 받아. 내가 성령을 받고 이런 이런 삶으로 지금 바뀌고 있잖아를 그들은 성도들에게 가르쳤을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초대교회는 말씀을 배우고 서로 교제하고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 받은 사람들의 모습이다, 삶의 모습이다. 말씀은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세워주는 것이고, 바로 이 성도 간의 교제는 인간과 인간 간의 관계를 이렇게 세워주는 것이다. 교회에서 성도 간의 아름다운 교제를 갖는 일은 신앙생활에 있어서 설교를 듣고 말씀을 공부하는 것만큼 중요한 일이다. 예배가 끝나고 친교실에 가서 성도 간의 교제를 나누는 시간, 예배의 한 부분이라고 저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멘이시죠? 성도 간의 교제가 없으면 영적으로 성숙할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은 집에서 죄송하지 이불 뒤집어 쓰고 저 혼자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성도 간의 교제를 하면서 내가 잘못된 부분은 자꾸 깎여나가고 연단을 받고, 또 내가 마음에 상처를 받는다 하지만 내가 상처받는 만큼 남에게도 내가 상처 준다는 것을 깨닫고 영적인 생활을 우리가 이겨나가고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 성도 간의 교제이다라는 것이에요. 성도 간의 교제를 나누는 것, 서로 위로하고 또 구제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예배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초대교회 성도는요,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일에 힘을 썼다라는, 기도하는 일, 이것이 성령 받은 사람의 특징입니다. 성령 받으면 말씀을 배우고요, 또 성도 간의 교제를 나누고요, 또 기도하는 일에 힘쓴다. 여러분들 모습이죠. 여러분들 다 그렇지요? 예. 참 손님이 있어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안 하고 참습니다. 예. 우리 윤홍석 집사님 내가 사랑합니다. 예. 아멘대로 될지어다. 이 말씀은 거듭난 성도의 영의 양식이고요, 기도는 영의 호흡입니다. 기도는 성도들의 호흡줄이고 바로 생명줄입니다. 기도는 어머니와 이 태아를 연결시켜주는 탯줄과 같다라는 표현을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연결된 직통전화다라는 것이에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죄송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있는 사람들한테 죄송하다는 말씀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요, 죄송하지만 예수 믿는 성도가 아닙니다. 마음으로 아멘 하십시오. 네, 저는 분명히 그걸 압니다. 예수님과 교제를 하지 않는 것은요, 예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는 사람과 하나님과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중요한 일이 나를 위해 친히 기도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세요. 로마서 8장입니다. 로마서 8장 26절 27절 말씀 읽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기도하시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우리는요, 내 앞에 있는 내 욕심 때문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기도를 할 수 없는 존재다. 이것을 아시고 성령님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 아멘. 네. 그래 말씀을 배우고 성도 간의 교제를 힘쓰고 또는 기도에 힘썼던 초대교회의 모습이 바로 우리 현대교회가, 특별히 우리 선한목자교회가 본받고 회복해야 할 교회의 참모습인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선한목자교회도 초대교회의 모습을 그대로 회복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돌아보시고 초대교회의 모습과 다른 그 부족한 면이 있다라면 다른 사람에게 미루지 마시고 내가 먼저 부족한 부분을 채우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말씀과 교제와 기도를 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교회가 맺게 되는 열매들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만 오늘 말씀을 나눕니다. 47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 47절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을 찬양하며 함께 기도하는 이 교인들의 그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주위에 있던 모든 백성들이 이들을 칭찬했다. 그러니까 그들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바로 전도의 도구로 사용받았다. 아멘이시죠? 예. 안디옥 교회가 그들의 모습을 보고 크리스천인 말을 처음 하면서 그들을 질투하면서도 그들을 부러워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씀이 처음 생긴 것과 똑같습니다. 성령 충만한 교회의 열매 중에 하나는 성도들이 날마다 늘어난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는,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이 일을 뭐라고 그랬습니까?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구원받는 그 사람들을 보내시는 그 주체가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었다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이에요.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당신의 백성들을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로 보내주시는 줄로 저는 믿습니다. 네. 이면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해진다는 말씀의 포인트는요, 교회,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수가 늘어갔다는 것에 대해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니고 바로 하나님께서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를 사용하시고 당신의 택하신 백성들을 보내시어서 그들과 함께 양육받고 자라나게 하신다. 아멘. 네. 성령이 역사하시는 교회와 성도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깨달아야 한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으시고 때가 돼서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열방으로 확장해 나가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교회가 우리가 롤모델로 삼고 있는 안디옥 교회다라는 것입니다. 뒤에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1절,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1절 읽겠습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그레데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아멘. 지금 예루살렘에 닥친 그런 핍박과 환난으로 인해서 흩어진 성령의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무엇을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했다. 예수를 전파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성령님의 역사로, 사람의 노력은 당연히 있지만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예수님께 돌아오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다. 그렇게 세워진 교회가 이방인의 최초의 교회라고 하는 안디옥 교회다라는 것이에요. 그 뒤에 사도행전 13장입니다. 13장 1절로부터 5절 읽습니다. 어떤 열매를 맺는지 한번 보십시오. 13장 1절에서 5절 읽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주었더라. 아멘. 금식하며 기도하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들에게 성령님께서 지금 사명을 주신다, 일을 맡기신다라는 것이에요.
뭐 하십니까? 성령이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라. 성령이 말씀한 순종한 교회가 두 사람을 지금 선교사로 파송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알 수가 있습니까? 선교라는 것도 준비하시고 행하시는 분도 바로 누구다? 성령 하나님이시다. 아멘이십니다. 예. 하나님 나라의 일은요, 준비된 자들을 사용하시어서 성령께서 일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신다. 아멘. 우리는 다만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힘쓰고 하나님의 뜻을 알았으면 그 뜻에 순종할 따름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언제라도 나를 쓰실 수 있도록 나를 말씀과 기도로 경건의 훈련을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준비된 자들을 쓰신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선한목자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와 같이 안디옥 교회와 같이 성령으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충만하고 사랑으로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 18년이 됐습니다. 18살 선거권이 있죠. 18살 되면 청년이 되었으면 집안에서도 이제 부모의 마음을 알고 부모를 기쁘게 해드리는 나이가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도 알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성령으로 우리가 충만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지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성령을 받으시렵니까? 어떻게 성령을 받으십니까? 우리에게 성령 받는 방법도 정확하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11장에 보면 이 말씀을 딴 데로 잘못 적용을 하는데 아닙니다. 너희가 구하고 찾으라 두드리라. 너희가 찾을 것이고 주실 것이고 또한 문이 열릴 것이다. 무슨 말씀입니까? 너희가 악할지라도 너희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줄지 알진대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좋은 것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과 함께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지만 우리는 기도도 할 수 있고요, 말씀도 묵상할 수 있고 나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성령의 능력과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땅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주님 주신 사명 잘 감당하시고 주님 앞에 섰을 때 수고했다 칭찬받는 예수님의 거룩한 신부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잠깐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십니다. 기도하실 때 우리 선한목자교회를 세우시고 돌보시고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고 우리 교회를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로 세워주시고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주여 한번 짧게 외치시고 우리가 잠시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